자, 지금부터는 서술형 문제 죽이기 넘버 투 제이 권에 들어갑니다. 다른 것들은 대부분이 책이 한 권이에요. 근데 서술형 문제는 세 권 내지 네 권이 됩니다. 왜? 서술형 문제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서술형 문제는 선생님이 가르쳐준 서술형 문제 푸는 법 일, 이, 삼, 사, 오로 풀면은 끝. 식을 세워야 돼. 무슨 식? 방정식만 세우면 서술형 끝이야. 그렇지만 서술형에는 여러 가지 유형이 있어. 그 유형을 그때 그 유형마다 한 번씩 해봐야 아하, 이거는 이렇게 하네 해서 서술형 문제 푸는 힘, 파워를 키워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제이 권에서 서술형 문제에 들어갈 건데, 자, 처음에 뭐가 나오냐? 나머지의 나머지가 또 나머지의 나머지의 나머지가 이렇게 나머지가 갖고 자꾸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이것이 실생활에서도 아주 흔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잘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일 권보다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서술형 문제지만, 우리가 선, 여러 학생이 선생님한테 쭉 배워온 방정식 문제 푸는 법, 도형 여기까지 분수, 서술형 일 권 여기까지 다 끝냈다면 서술형 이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. 마구제비로 여기 일이 달려드는 학생이 구십 퍼센트예요. 이거는 다 쓰러집니다. 이 선생님한테 처음부터 방정식, 분수, 서술형 이게 쭉 배워온 우리는 너무 쉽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나 유형별로 한번 해보기로 합시다. 자, 그렇다면 example을 한번 봅시다. 귤, 배, 감 개수를 그냥 마구잡이로 다 무조건 다 세어봤더니 모두 오십 개였더라. 그런데 그 오십 개 중 귤은 그 전체의 오분의 이가 귤이요. 배는 귤 빼고 그거 빼고 나머지의 육분의 오가 배요. 그러면 귤도 빼고 배도 빼고 나머지 감은 전체, 저, 도대체 몇 개냐 이 말입니다. 자, 귤, 배, 감이 있는데 귤은 전체의 오분의 이, 배는 귤을 뺀 나머지의 육분의 오다. 그러면 도대체 감은 몇 개냐? 손가락으로 할 수 있겠어요?
별짓거리를 안 됩니다. 그러면 서술형 문제 푸는 법에 의해서 풀어야 돼요. 감을 구하라는 대로 감은 몇 개냐? 감을 X 단위라 하면, X개라 하면, 하면은 일 번은 끝난 겁니다. 그러면 이 번은 그림을 그리는 거야. 무엇과 무엇이 똑같을까? 귤, 배, 감 해서 모두 오십 개래. 귤 개수가 몇 개인지, 배 개수가 몇 개인지, 감 개수가 몇 개인지 하는 문제예요. 다시 말해서 귤 플러스 배 플러스 감이 오십 개다 이 말입니다. 아하, 전체는 오십 개인데, 전체는 오십 개인데 귤이 몇 개냐? 귤은 전체의, 이 의라고 하는 건 수학에서 곱하기라고 했죠. 전체의 오분의 일에. 그러면 전체가 얼마요? 오십 개예요. 그 중에서 오분의 이가 무엇다? 귤이다. 이런 얘기입니다. 귤. 전체의 오분의 이. 전체가 오십이니까 오분의 이요. 자, 그 다음에는 귤 다음에 배를 더해야 되는데, 배는 귤 뺀 나머지의 육분의 나머지, 나머지까지를 알아야 돼. 그래서 의가 곱하기가 쓰여져. 그럼 배라고 하는 것은 나머지요. 뭔 나머지? 전체에서 귤을 뺀 나머지. 전체에서 오십에서 귤을 빼. 귤이 어디가 있어? 오십 곱하기 오분의 이가 귤의 개수요. 곱, 전체에서, 전체에서 빼야 돼. 오십 개에서 귤 개수 오십 곱하기 오분의 이를 빼면은 이것이 나머지요. 근데 전체에서 귤을 뺀 나머지인데 이거의, 이 나머지의, 나머지의 육분의 오래. 이게 나머지야. 전체에서 귤을 뺀 나머지의, 전체의 나머지의 육분의 오가 배다. 그러면 그 나머지는 뭐예요? 그 나머지는 감이죠. 자, 마지막 감을 더해줘야 돼. 그래서 감을 X개라 했으니까 감 개수는 알아. 몇 개요? 아직 몰라? X개죠. X개. X개라고 써져 있자. X개. 그러면 그림이 그려졌어. 그러면 삼 번에서 식을 세워야 되는데 방정식을 세워야 돼. 그러려면 가운데 센터에다가 등호를 먼저 쳐라고 그랬어. 무엇과 무엇이 똑같을까? 귤 플러스 여기는 감, 여기는 뭐요? 가운데는 가운데는 배. 그래서 귤 플러스 배 플러스 감이 몇 개래? 오십 개래. 그러면 더하면 돼. 귤 개수 알아볼라. 알죠. 몇 개요? 아직 계산하면 안 돼. 귤 플러스 오십 곱하기 오분의 이 플러스, 그 다음에 이제 배를 더해야 돼. 배가 몇 개요? 전체에서 귤 뺀 거의 육분의 오니까 그대로 써주면 돼. 다 써져 있어. 배의 개수 괄호 열고 전체 오십 개에서 귤 개수를 빼야 돼. 귤 개수라는 건 전체의 오분의 이라고 그랬어. 그 전체에서 귤 개수를 뺀 나머지가 되겠죠. 그놈의 육분의 오가 배야. 그것만 더하면 안 되겠죠. 선생님이 좀 잘못해서 등호를 지워야겠네. 등호를 여기다가 치고 오른쪽에 오십 개가 된다고 그랬죠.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뭐를 더해줘야 돼? 자, 귤 더했어, 배 더했어. 마지막 감, X개를 더하면은 귤, 배, 감 더하면은 오십 개더라. 뭐가 됐어? 식을 세웠어. 무슨 식? 방정식. 좌변, 등호, 우변, 식도 되었고 미지수 X도 있어. 방정식이 됐어. 그러면은 서술형 끝. 지금부터는 뭐 하는 거예요? 이 방정식 푸는 거예요. 여기 사 번은 지금부터 서술형 문제 아니에요. 요 방정식만 푸는 거야. 그래서 이 방정식을 풀려다 보니까 분수가 있어. 그래서 분수가 들어있는 방정식 푸는 법도 가르쳐 줬어. 그거에 의해서 풀면은 짠짜란짠짠짠 방정식을 풀면은 x가 오 이렇게 나올 겁니다. 그러면 답에다가 오, 다섯, 단위 개라고 써주면 됩니다. 방정식 푸는 건 어렵지가 않으니까 직접 풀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중요한 건 뭐냐? 귤은 전체의 오분의 이, 배는 나머지, 나머지라는 거 뭐예요? 전체에서 귤의 개수를 뺀 그 나머지의 곱하기 의 곱하기 육분의 오 플러스 감 X개 한 것이 전체의 개수 오십 개라고 이 식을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. 직접 한번 해보세요.